마가복음 13장 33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으실까요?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일지 알지 못함이니라. 성경을 좀 많이 읽고 싶지만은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냥 제가 말씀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태어난 지 얼마 안 돼서부터 재림기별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진짜 재림 신자입니다. 우필원 목사님께서 지금은 돌아가셨지만은 한참 열렬히 전도회 때마다 재림기별을 외치실 때 저희 어머님이 아주 열성이 많으신 분이라서 태어난 지 한두 달밖에 안 된 저를 데리고 맨 앞자리, 전도회 맨 앞자리에 앉으셔가지고 우필원 목사님이 주께서 곧 오신다는 소식을 얼마나 그분이 목소리가 크십니까? 제가 그냥 태어난 지 한 달도 안 돼서 얼마나 우렁찬 목소리를 재림기별을 들었는지, 그래서 제가 아마 오늘 이 자리에서 또 재림기별을 말씀하는 것 같습니다. 한 번은 이제 갓 태어난 저를 얼마 안 된 저를 데리고 우필원 목사님 전도회 맨 앞자리에 앉아 계시는데 앉고 우 목사님이 한참 예수님께서 곧 오신다고 하시다가 맨 앞에 갓난아이가 하나 있으니까 저를 가리키면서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이 아이가 커서 철이 들 때까지 예수님께서 안 오실 줄 아십니까? 반드시 오십니다. 그랬어요. 그 어머니께서 저한테 가끔 그 말씀을 하셔요. 그런데 그로부터 50년이 지나갔습니다. 반세기가 지나갔는데 아직 오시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신학과 강의실에서 한번 이야기를 했더니 신학과 학생들이 목사님이 아직 철이 덜 드신 모양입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21세기가 겨우 3년 2달 남았습니다. 공상과학소설에 나오고 신비로운 지구 멸망의 소설이나 나오던 2000년이라는 시간이 불과 3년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뭐 지금 1990 몇 년이나 2000년이나 무슨 차이가 있겠나 그런 생각을 할지 모르지만, 그러나 2000년 1월 1일 아침 눈을 뜬 전 지구의 인류들은 1900년대에 느낄 수 없었던 아주 중대한 충격을 느낄 것입니다.
또 다른 한 세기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또 다른 2000년으로 시작되는 1000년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때의 충격은 아마 엄청날 것입니다. 가치관의 일대 혼란이 일어날 것입니다. 21세기 신드롬이 생길 것입니다. 이제 정말 낡은 옛 시대는 갔다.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젊은이들은 이제 도덕과 전통에 얽매인 옛 시대는 가버렸다. 이제 신에 얽매여서 살던 종교의 시대는 갔다. 아마 그렇게 말할지 모르겠어요. 2001년에, 2000년에. 이런 극심한 가치관의 혼란이 올 2000년대, 앞으로 3년밖에 남지 않았는데 그때 2000년 1월 1일 아침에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인들은 무슨 생각을 하고 그날 아침을 맞을까? 생각을 심각하게 해봐야 할 때가 왔습니다. 모든 예언적인 기간이 다 끝나버리고 6000년설도 끝나버리고 또 다른 예언적인 기간이 뚜렷이 잡히지 않는 2000년 1월 1일 아침에 재림교인들은 눈앞에 펼쳐진 2000년으로 시작되는 또 다른 1000년을 바라보면서 무슨 생각을 도대체 할까? 그리고 무슨 설교를 그때 할 수 있을까? 우리는 몇 가지 가정을 할 수가 있어요. 앞으로 3년밖에 남지 않았지만은 2000년이 끝나기 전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얼마든지 가능하죠. 공산주의를 일거에 무너뜨린 하나님의 절묘한 솜씨로 3년 안에 이 지구의 역사를 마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소원한 대로 주께서 오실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는 2000년 안에 북한이 문을 열 가능성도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2000년이 되든 얼마가 되든 북한에 전도하는 열성 때문에 그런 것에 대해서는 별 신경을 안 쓰고 교회의 부흥과 교회의 열성은 계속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또 얼마든지 가능한 생각입니다. 김일성이 죽었을 때 우리는 북한에 큰 변화가 오고 드디어 하나님의 역사의 손길이 북한을 변화시키기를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별다른 변화가 보이지 않아서 우리는 지금 실망하고 있어요. 그러나 제가 이번 여름에 중국에 가서 중국의 관리들과 함께 식사를 하면서 이 공안국장 혹은 종교국장 그분들하고 같이 이야기를 하는데 그분들 생각은 달라요. 그분들은 뜻밖에도 북한이 이제 2, 3년 안에 문을 열지 않고는 중국식의 개방을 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다고 아주 자신만만하게 말하는 걸 들었어요. 그분들은 북한 사정에 정통하기 때문에 북한이 더 이상 견딜 수 없고 중국을 반드시 따라올 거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했습니다. 만일 그렇게 된다면 2000년 안에 북한이 문을 열게 되고 물밀듯이 우리 기별이 들어간다면 우리는 2000년에 별 상관없이 우리의 열성과 기대를 불태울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나 또 한 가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2000년 1월 1일 아침이 되었는데도 지금과 별 다름이 없고 북한은 여전히 폐쇄적인 국가로 남아있고 어떤 뚜렷한 재림의 변화도 눈에 보이지 않는다면 그때 우리 재림 신자들의 의식구조에는, 우리들의 기대에는, 우리들의 신앙에는 어떤 변화가 올 것인가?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일 2000년이 넘어가더라도 21세기가 시작되더라도 이 세상에 별다른 변화가 없고 지금과 똑같다. 그럴 경우에는 아마 몇 가지 문제들이 생겨날 거라고 생각됩니다. 재림 신앙의 약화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모든 것들을 혹은 계산하고 혹은 기대하면서 2000년이란 막연한 엔드라인, 하나의 뭐라고 할까, 시간을 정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2000년이라는 숫자는 상당히 신비스러운 숫자여서 그때까지는 그래도 뭐가 이루어지겠지, 그때까지는 일요일 휴업령이 내리겠지, 그런 생각으로 일부의 우리 교인들은 이 재림신앙을 지탱해 왔어요. 그러나 그것이 무너져 버릴 때 어떤 변화가 올까? 아마 재림에 대해서 좀 냉담한 생각을 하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약간의 조소가 생겨날지 모르겠어요. 그런 분위기가, 회의와 불신이 교회 안에 생겨날지 모르겠습니다. 따라서 재림신앙이 약화됨과 동시에 눈앞에 펼쳐진 천년을 바라보면서 세속화의 물결이 급속도로 교회에 들어올 가능성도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 젊은이들을 중심으로 예언 전도회가 인기를 잃어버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언의 신에 대한 회의가 생겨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어떤 특수한 우리 교회가 가지고 있는 기별들이 인기를 잃어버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성소 기별이라든지 재림과 관계된 몇 가지의 기별이 회의에 부닥칠 가능성도 있습니다. 따라서 제7 안식일 예수재림교회는 이제 3년밖에 남지 않는 이런 극심한 변화에 대해서 면밀한 연구와 분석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대책이 필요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지구의 역사가 2000년이 넘어갈 경우를 생각해서 그때 어떻게 하는 것이 우리 재림신자의 삶인가를 우리 성경을 중심으로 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신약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 초대교회도 심각한 재림 문제를 겪었습니다. 그들은 모두가 자기 생전에 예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줄 확신했습니다. 그들이 죽기 전에 인자가 다시 올 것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 확신이 너무나 강했기 때문에 그들은 심지어 복음서를 쓰지도 않았어요. 쓸 필요도 느끼지 않았습니다. 주께서 곧 오실 것이기 때문에. 그러나 주님과 함께 살았던 사도들이 하나씩 하나씩 쓰러지고 숨을 거두면서 점점 우리 생전에 오시지 않을지도 모른다는 생각들이 싹트기 시작했어요. 베드로가 죽기 전에 예수님께서 아마 오실 것이다. 사람들은 많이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베드로가 수제자였으니까. 그리고 요한이 오래 살자 적어도 요한이 죽기까지는, 마지막 사도인 요한이 죽기까지는 예수께서 틀림없이 오실 것이다. 아마 그렇게 생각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되지 않자 초대교회는 아주 심각한 문제에 부닥쳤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시지 않았습니다. 그럴 때 이 신약 성경에 나타난 초대교회는 어떻게 그 재림의 지연의 문제를 해결했는가? 저는 간단히 성경에서 몇 가지를 찾아냈습니다. 첫 번째는 성경에 보면 이 초대교인들은 재림이 눈앞에 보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생전에 오시지 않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듦에도 불구하고 한 번도 재림에 대한 긴장을 늦추지 않고 재림의 확신을 가르치고 배웠습니다. 성경을 보십시오. 로마서 13장 11절에 보면 13절에 보면 바울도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다. 베드로도 4장 7절에 보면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정신을 차리고 깨어 근신하라. 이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할 긴장을 조금 더 늦추지 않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확실하게 재림의 긴장을 늦추지 않을 수 있는 중요한 이유는 그들의 삶이 실제로 그렇게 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가르치고 그렇게 말하고 그렇게 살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날 만일 우리 교회의 재림기별의 힘이 점점 약해진다면, 혹은 2000년이 넘어서 만일 재림에 대한 설교나 혹은 가르침이 약해진다면 우리가 그만큼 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기간은 늘어져도 우리의 삶이 정말로 재림을 기다리는 삶이라면 우리의 재림기별은 힘을 잃지 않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신약성경에 보면은 그들은 재림하실 시간을 아무도 모른다는 것을 분명히 했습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에서는 이것을 분명히 하는 것을 좀 두려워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어요. 그러나 신약성경에 보면 재림하실 시간은 아무도 모른다는 것을 늘 분명하게 했습니다. 언제 재림할 것이다라는 그런 날짜를 정하는 것을 자기의 인기와 연결시키는 그런 일을 신약성경의 지도자들은 하질 않았어요. 그것을 아주 분명히 했어요. 세 번째로 재림이 지연될 수도 있다는 것을 사도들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신약성경의 지도자들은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신랑이 늦게 올 수 있다는 것을 아까 신교 목사님 말씀하셨듯이 분명히 가르쳤습니다. 달란트의 비유를 보십시오. 주인이 오랜 후에 돌아왔습니다. 오랜 후에 돌아왔다는 것은 종들이 기대했다는 것보다도 주인이 훨씬 늦게 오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열 처녀의 비유를 보십시오. 여러분, 미련한 다섯 처녀의 잘못이 뭡니까? 현명한 다섯 처녀와 미련한 다섯 처녀의 차이가 뭡니까? 다 둘 다 신랑을 기다리고 둘 다 등을 켜고 준비했고 둘 다 졸았습니다. 다른 점이 뭐예요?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미련한 다섯 처녀는. 왜 준비하지 않았죠? 왜? 왜 준비하지 않았습니까? 기름을 준비하지 않아도 이것이 다 타기 전에 반드시 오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준비하지 않았어요. 늦게 오실 수도 있다는 것을 생각하려고 하지를 않았어요. 그것이 미련한 것입니다. 신약성경은 이렇게 신랑이 주인이 늦게 오실 수도 있다는 것을 조금도 숨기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분명히 말하고 가르쳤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 그렇다면 언제 오실지도 모르는 재림에 대해서 어떻게 준비하라고 신약성경은 말씀하시는가? 그 당시에 초대교회에서는 우리가 첫 번째 읽은 대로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24장에도 보면 깨어서 예비하고 있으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어떤 게 깨어있는 삶입니까? 어떤 게 주의하는 삶입니까? 성경은 아주 간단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4장, 누가복음 13장.
마가복음 13장, 누가복음 21장에 보면 주의하고 깨어있는 삶은 성령의 넉넉한 기름으로 말씀을 불태우며 사는 삶, 성령께서 자기에게 주신 달란트로 겸손히 최선을 다하여 살아가는 삶, 양과 염소의 비유에서 나오는 것처럼 지극히 작은 자를 마치 예수님에게 하는 것처럼 날마다 순간마다 봉사하며 살아가는 삶, 그런 삶들, 그런 실천적인 삶들, 그런 것들이 깨어서 예비하는 삶이다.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어떻게 재림을 준비하라고 가르치는가? 초대교회에서는 단지 기다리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렇죠? 아무리 믿음이 있더라도 단순히 기다리기만 하면 그것은 지칩니다. 그래서 신약성경은, 초대교회는 재림을 기다리는 그 당시의 신자들에게 이미 우리들은 종말을 기다릴 뿐만 아니라 이미 종말 속에 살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거듭거듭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신약성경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돌아가시고 승천하신 후 이미 그때부터 우리는 종말 속에 살고 있다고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종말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우리에게 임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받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 그리고 선악의 대쟁투에서 예수님 안에서 순간순간 승리하고 살아가는 것, 이것만큼 종말적인 것이 없습니다. 종말은 먼 미래 혹은 얼마 후에 구름 타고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만 종말이 아니라, 그것만 재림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오늘 종말적인 삶 속에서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가는 것, 구원의 확신을 가슴속에 굳게 생각하고 선악의 대쟁투에서 순간순간 승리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가장 종말적인 삶이고 가장 그리스도인다운 삶이고 이것이야말로 재림신자의 삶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재림신자들은 표준이 아주 높죠. 표준이 높은 것은 좋은 것입니다. 텔레비전 하나 한 시간 보고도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 사람은 세상에 우리밖에 없습니다. 18억의 기독교인이 있지만은 우리처럼 예민한 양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없어요. 높은 표준을 가지고 삽니다. 안식일 교인들 어린아이들 보십시오. 5살짜리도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도 심각한 고민을 합니다. <laughs> 어떤 표준 높은 사람들이 5살짜리가 그렇게 고민을 해요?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도.
표준이 높아요. 일요일 휴업령이 곧 내리고 시간이 급박한데 내가 이렇게 텔레비전을 보고 있다니, 그런 가책을 느껴요. 이 표준이 높은 건 여러분 좋은 것입니다. 그래야 성장하죠. 그래야 싸움에 승리하죠. 그러나 잘못하면은 우리가 날마다의 종말적인 승리와 구원의 확신에서 벗어나서 어떤 사건이나 그런 표준을 바라보고 지쳐서 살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이건 종말적인 삶이 아닙니다, 사실은. 우리 막내 아이가 지금 고등학교 2학년인데 어릴 때 한 5살쯤 되었을 때 한 번은 제가 저녁에 퇴근해가지고 집에 오는데 집 앞 가게에서 앞에 얘가 서 있어요. 뭘 먹고 서 있어요. 그 5살짜리가 뭘 먹고 서 있나 하고 살금살금 가서 봤더니 아이스크림을 하나 먹고 서 있어요. 이렇게. 근데 제가 먹지 말라는 거 먹어도 얼마나 귀엽습니까? 5살짜리가 그거 먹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귀여워서 뒤에서 어깨에다 손을 얹고 야, 너 뭐 먹어? 그랬어요. 그랬더니 우리 아이가 5살짜리가 고개를 돌려서 저를 바라보는데 저는 그때의 표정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아주 제가 충격을 받았어요. 완전히 공포에 질린 얼굴이에요. 아빠를 만났다는 반가움이 하나도 없어요. 저는 그 공포에 질린 얼굴을 바라보면서 전형적인 안식일 교인의 얼굴을 바라봤어요. 예수님을 놓치고 표준을 바라봤어요. 그 순간에 이 아이는. 여러분, 표준을 바라보고 살 때 무슨 일이 벌어진지 아십니까? 이 아이가 저를 바라보고 깜짝 놀라더니 아이스크림을 뒤로 감췄어요. 제일 먼저 하는 것은 자기 것을 감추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가게 안을 손을 가르쳐요. 저기를 좀 보라고. 그래서 제가 뭘 보라고 하는가 하고 가게 안을 들여다봤더니 거기서 동네 아이들이 모여서 2개씩 들고 먹고 있어요. 아이스크림. 저거 좀 보라 그겁니다. 하나는 아무것도 아니라 그겁니다. 이거 가지고 뭘 그러냐 그거예요. 즉 다시 말하면 표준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은, 잘못된 재림교인들은 어떤 일이 벌어지면 우선 자기 잘못을 감추려고 하고 그 다음에 자기보다 더 심각한 사람을 어떻게든지 끄집어내서 그걸 확대시키려고 합니다. 그래야 자기가 의롭게 되니까. 이것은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것은 종말적인 삶이 아닙니다, 여러분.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사는 삶도 아니에요. 이 아이가 커서 전형적인 안식일 교인의 집에서 큰 이 아이가 지금 고등학교 2학년이 됐는데 시내에 가다 오다가 석계역에 내렸는데 거기서 장로교회 전도팀하고 부딪혔어요. 근데 하필 그 장로교 전도팀 중에서 그 교회 목사님이 우리 아이를 붙잡았어요.
또 교회 다녀라. 그랬더니 우리 아이가 저는 교회 다닙니다. 자신 만만하게 말했어요. 어느 교회 다니냐? 안식일 교회 다닙니다. 그랬더니 너 큰일 났다. 그 교회 다니면 안 된다. 나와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우리 아이가 왜 그럽니까? 안식일을 지키면 이단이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 아이가 이제 어릴 때부터 배운, 학교에서 배운 실력을 총동원해가지고 장로교 목사님하고 맞붙었어요. 목사님, 성경에 어디 주일이란 말이 있습니까? 성경에는 안식일을 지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십계명에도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목사님은 왜 안식일을 안 지키십니까? 이렇게 이제 됐어요. 근데 우리 아이들가 와서 집에 와서 자랑하는 말에 의하면 5분도 안 가서 결판이 났다는 겁니다. <laughs> 이 장로교 목사님이 성경에서 하나도 증거를 못 대더니 쩔쩔 매시더니, 야, 그 날짜 지키는 것은 그만하고 다른 얘기하자. 그러더니 너 예수님 믿고 구원 받았냐? 하고 우리 아이한테 물었어요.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바짝 긴장했어요. 뭐라고 대답했나, 이 아이가. 그래서 너 뭐라고 했어? 그랬더니 머리를 긁으면서 그걸 어떻게 알아요? 나중에 재림하실 때 봐야 알지. 그랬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랬더니 장로교 목사님이 그러니까 내가 이단이라고 하는 거다. 그랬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우리 아이 보고 너 이단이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왜 그럽니까? 저한테 그래요. 그때 재림하실 때 알지요. 지금 어떻게 알아요? 그래요. 그 순간에 우리 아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놓쳤습니다. 그리고 표준을 바라봤어요. 표준을 보는 순간에 저 같은 애는 도무지 구원받기가 힘들겠거든요. 지금 몰라. 도무지 확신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말했어요. 너 네 말도 맞긴 맞다. 물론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우리의 완전한 구원이 확정되지. 그러나 그 목사님께서 너에게 물으신 것은 재림하실 때 너 하늘에 가느냐 못 가느냐 그걸 물으신 것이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 승리하며 살아가느냐 그것을 물으신 것이지. 그랬더니 뭐 요즘에 공부를 많이 합니다. 시대의 소망도 펴들고 성경도 펴들고 무엇이 구원인지를 공부를 하고 있어요. 인제사. 여러분, 참된 재림을 기다린다는 것은 무엇인가? 제가 이 프린트물에 있는 결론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가? 그러므로 2000년을 눈앞에 둔 재림 신자들은 앞으로 밀려올 수많은 시련을 눈앞에 두고 종말과 종말적 사건을 올바로 보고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말씀의 연구에서 찾아야 한다. 이제 곧 오실 역사적 예수님의 재림은 계속 강조되어야 한다. 그와 동시에 매 순간 하루하루를 마지막 순간처럼 종말을 느끼고 사는 깨어 준비하는 일을 강조해야 한다.
아직과 이미가 불균형을 이루면 종말은 극단으로 흐른다. 종말적 삶이란 구원을 확신하는 삶이다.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삶이다. 종말은 계산하는 것이 아니다. 사는 것이다. 따라서 재림신자의 재림신학은 사건 중심의 종말론에서 삶 중심의 종말론으로 바꾸어져야 한다. 언제까지 기다리면 되느냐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로 바꾸어져야만 하는 것이다. 120년 동안 노아는 오랫동안 참고 기다리면서 재림을 증거했습니다. 그 얼마나 외로웠겠습니까? 눈앞에 비가 오는 것을 본 일도 없는데, 홍수를 본 일도 없는데 그는 오래 참고 재림신자로서의 삶을 살고 재림을 기다렸습니다. 그는 언제나 손에 망치를 들고 자기 자신을 끊임없이 깨우고 가족을 깨우고 이웃을 망치소리로 깨우며 살았습니다. 순간순간 구원의 확신과 종말적 삶 속에서 살았습니다. 그런 아름다운 확신과 기쁨과 종말적 삶이 이제 20세기를, 21세기를 눈앞에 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그리고 그 승리가 우리 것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